안녕하세요. 미국에 사는 강원도 아줌마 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 영상에 나오는 건요, 우리 샌디에고에서 농장 하시는 럭키 농장 하시는 농장 언니. 아, 진짜 농장 언니는 저희가 파티할 때마다 이렇게 가지가지 야채를 저희에게 주신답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참다랑어, 우리 브루스님이 잡아오신 거 있잖아요. 그 참다랑어 파티를 할 때 너무너무 잘 썼어요. 여러분, 럭키 농장 거기 마트 같은 데 가시면 럭키팜이라고 있어요. 그거 많이 많이 애용해 주세요. 그리고 이건 아보카도인데요. 리버사이드에 사시는 우리 캐시미어 님이 주신 거예요. 진짜 때때마다 이렇게 많은 아보카도 과일을 주셔서 저희가 정말 너무 잘 쓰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건 참다랑어 블루핀 투나예요. 브루스님이 얼마 전에 낚시 출입을 가서 잡아온 건데요. 진짜 너무 싱싱하고 너무너무 맛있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동맥경화 그리고 혈관계 질환 예방에 효과적인 이 참다랑어. 야, 정말 요번에는요 거의 90명이 넘었어요. 거의 100명 가까이 오셨는데 세상에 이 참치회를 7접시를 했는데요. 다 동이 났답니다. <laughs> 샌디에고에서 럭키 농장하는 농장 언니, 그리고 리버사이드의 캐시미어 언니, 그리고 브루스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저희가 또 시골에서 잔치하듯이 막 같이 모여서 음식도 만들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행복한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강원도민 우리 합동 카톡방에서 김경동님이요, 소주하고 맥주를 협찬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손에 손에 사랑을 잔뜩 가지고 오신 우리 강원도 촌 아줌마빵의 우리 회원님들 정말 감사해요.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처음 왔는데도 불구하고 솔선수범해서 봉사를 <laughs> 너무너무 잘해주신 우리 회원님들 전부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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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에 요번에는 봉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일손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 음식 뭐 찌지고 그리고 튀기고 뭐 볶고 그러는데 순식간에 해치운 거예요. 그래서 일이 금방 끝나서 5시쯤 벌써 먹게끔 상 준비가 다 되었답니다. 파티를 도와주신 우리 봉사자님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번 파티 때는 처음 오신 분들이 되게 많으신 거예요. 저희가 그 강원도 민회와 또 로컬 유튜버 방에도 공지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신청은 한 80명가량 됐었는데 실제로 오신 분들은 한 80명이 넘어서 한 90 몇 명 되신 것 같더라고요. 하여튼 거의 100명 가까이가 오셨는데 다들 이민생활 38년 하면서 이런 모임 처음이에요. 정말 너무 좋아요. 시골에서 잔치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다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 좋아하시는 모습 보면서 저희는 또 100만 불짜리 엔돌핀이 팍팍 솟았죠. <laughs> 처음 오신 분들이 이번 파티 때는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잠깐 한 1분 정도 자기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졌었답니다. 그 중에 다운타운 한인타운인가 그쪽에서 여기오라는 한국 레스토랑을 하시는 사장님이 오셨는데요. 저희 강원도 천아줌마빵에 계신 분들이 그 식당 레스토랑에 가면 모두 20% 디스카운트를 해준다는 약속을 하셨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화면에 나오듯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팀 한 팀 일어나서 이 모임에 어떻게 오게 됐는지 그리고 자기는 어디 사는 누구신지 간단한 이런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졌었답니다. 저희 이번 파티에 오신 분들 중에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오셨었거든요. 여러분, 유튜버님들이 영상 링크를 저희 그 강원도 촌 아줌마빵에 공유하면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무료잖아요. 공짜 공짜. <laughs> 그러니까 그분들도 좋은 영상 많이 띄워서 많은 분들에게 힘도 되고 그리고 또 좋은 유익한 그런 정보들도 많이 나눠주니까요. 항상 영상 보실 때마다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그 영상 만들 때 정말 정성이 많이 들거든요. 또 촬영해야죠. 편집해야죠. 그리고 지식 담아야죠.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방금 우리 금메달 신랑 <laughs> 우리 아저씨 소개까지 이렇게 다 끝나고요. 저희는 정성껏 준비된 음식들을 먹기 위해서 음식들을 오픈하기 시작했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파티를 하는 참다랑어 있잖아요. 참다랑어는 정말 효능이 엄청 많아요. 두뇌 건강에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노화 방지에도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피부 미용 말할 것도 없고요. 간 건강에도 진짜 좋대요. 그렇게 좋은 참다랑어 먹는 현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찍을 사람.
<laughs>
이야. 자,
그거는 참치하고 멸치 볶음이에요. 고추장 볶음.
이게 뭐,
참치 말린 거. 그리고 고추장 볶음. 그리고 그 옆에는 북어채.
팻말을 해놔야지.
그리고 오이 무침. 그리고 여기는 김치 볶음. 저기는 호박꼬지. 이거는 석박지. 그다음에 이건 전이고요. 이거는 참치. 우와, 응다리해야 되는데 이거.
참치는 고추장이 어디 있어?
참치 저기 있습니다. 참기름하고 소금도 있습니다. 여기.
이건 무슨 김밥이에요?
이거는 그냥 김밥, 우엉김밥입니다.
무언 김밥.
<laughs> 언니 영상에 올릴 거야? 알았어.
이름을 알아요, 언니 지금.
이름 지금 다 얘기했잖아.
다 지나갔어.
자, 여기 수정 가고 여기는 산삼 막걸리입니다.
김을 이거 어디다 놓을까?
김을 <laughs> 보충하세요.
김을 어디다 놓을까? 여기다 놓을까?
김은 언니 이게 녹져지니까 가면서 내가 spicy tuna 갖고 올게.
여기다 놓을까? 그러게. 이따 할까?
그걸로 내가 싸드릴게.
아.
자, 떡은 다 아실 거고. 네, 이거 술떡이에요. 이거 필리핀, 우리 일본계 필리핀 친구가 있는데 항상 파티하면 이걸 갖고 오셔. 지금 저기 갖고 왔대요. 와, 삼겹살. 와, 많다. 드세요, 드세요. 이제 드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토마토 있잖아요. 이거는 시중에서 파는 토마토가 아니에요. 이거는 고급 레스토랑에 납품하는 아주 비싼 토마토인데 우리 농장 언니가 보내줬어요.
고마워요, 농장 언니.
네, 여기 야채 농장 언니가 다 보내주신 거예요. 그리고 상추, 오이, 뭐 마늘종, <laughs> everything, 뭐 미나리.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깻잎.
아, no, no.
아, 언니 이거 매실장아찌예요. 이거 건강에 좋은 거예요.
이거는?
이건 금귤이라는 건데요. 낑깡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조금 이따가 오실 거야. 이거 만드신 분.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가 저거는요?
저거는 김치볶음. 그 위에 건 호박꼬지 볶음.
요거는 뭐예요?
그거는요, 참치 말린 거랑 멸치 고추장 볶음이에요.
참치 말린 거.
아, 토끼티 팔당. 와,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와, 대박.
에다맘에 준비해 오셨어요.
대박, 대박. 어디 저쪽에 상이 없다.
어디다 놓을까?
어디 그쪽에 자리 좀 만들어서 놔봐요. 고마워요. 다음부터 그냥 오셔도 돼요. <laughs> 어, 그러셨어.
남편분이랑 같이 오셨어요.
예, 잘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예.
먹을 게 너무 많아.
참치는 다 아시죠? 어느 분이 거기 올렸더라. 카톡에, 그죠? 참치는 고추장, 아니, 저기 뭐지? 소금하고 참기름장에 찍으면 최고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뭐지? 생강이랑 곁들여서 드세요.
예, 요거는
아니야.
혹시 여기 유튜버들 있어서 유튜브 영상 올릴 건데 얼굴 노출하기를 원치 않으신 분들은 꼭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laughs> 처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많은 음식들만 보고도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참치가 정말 혈관 건강에도 진짜 좋잖아요. 그리고 아이들, 성장기 아이들 그 발육에도 진짜 좋고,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좋대요. 그리고 우울증 있죠. 거기에도 기력 보충에도 좋고, 아 진짜 만병통치약 같은 그런 <laughs> 참치네요. 그런 귀하고 정말 효능 좋은 이 참치를 브루스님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마음껏 드실 수 있게 해주셨으니 정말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브루스님 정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너무 감사해요. 고마워요. <laughs> 다음에 또 부탁해요, 브루스님. <laughs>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낚시 여행을 가서 참다랑어를 잡아오는 게 정말 돈도 많이 들고 노력도 많이 들고 낚시용품들도 엄청 쓰여지거든요. 브루스님은 요번에 2.5 day를 나가서 완전 대박을 쳐온 건데요. 너무너무 lucky였죠. <laughs> 보통 배 타고 나가는 값만 해도 아마 2,000불에서 3,000불 그 정도 들었을 거고요. 배마다 가격들은 달라서 배의 상태가 좋고 나쁨에 따라서도 다르고요. 배의 크기에 따라서도 또 다르거든요. 특히 정말 좋은 spot도 잘 알아서 잘 잡는 배는요, 1년, 2년 전에 벌써 차터가 다 매진돼가지고 예약조차 하기 힘든 배들도 많답니다. 그렇게 어떤 배가 정해지면 차터 하시는 분들은 그 charter master라고 하거든요. 차터 하시는 분들을. 근데 그 charter master가 몇 명의 angler를 태우고 가느냐에 따라서 또 가격이 달라져요. 사람을 적게 태우고 angler님들이 낚시하면서 서로 엉키지 않고 잘할 수 있도록 하면 가격은 당연히 더 비싸지는 거고요. 그렇게 이제 가격들이 정해지면 그 정해진 가격을 내고 낚시 출입을 나가게 되는데요. 근데 또 그렇게 비싼 배값을 내고 타고 나가지만 낚시 출입 갈 때마다 매번 대박을 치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laughs> boiling하는 때를 만나면 이번에 브루스님이 갔던 낚시처럼 운 좋은 어느 날 두세 시간 만에 모든 angler님들이 limit을 채울 수도 있고요. 정말 낚시 실력도 실력이지만 운도 따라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대박을 쳐오는 건 정말 힘든 거예요. <laughs> 저희는 그냥 앉아서 받아 먹으니까 아, 이거 뭐 어느 누구나 나가면 다 이렇게 잡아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절대 아니랍니다. <laughs> 코로나 시대 전에는 정말 브루스님이 거의 나갈 때마다 완전 대박을 쳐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나 네가 생선 언제 필요하면 필요한 때 얘기해. 그러면 내가 가서 건져올게. <laughs> 그러면서 태평양이 내 냉장고거든. <laughs> 막 그러면서 정말 제가 원할 때마다 이렇게 막 150파운드, 200파운드, 300파운드급 참다랑어를 잡아서 대박을 쳐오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게. <laughs> 정말 브루스님은 lucky guy야 lucky guy. 아이 참. 정말 수없이 많은 낚시 trip들을 다녀도요. 1년에 한두 번 정도 대박을 쳐오는 게 보통이거든요. 근데 브루스님은 lucky하기도 하지만 낚시 실력도 완전 프로페셔널 하거든요. 그래서 더더더 자주 잡아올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 브루스님 덕분에 일본에서 잡자마자 피 잘 뺀 정말 질 좋은 참다랑어 입찰 가격들이 몇 million씩 하잖아요. <laughs> 근데 우리는 그렇게 좋은 quality의 참다랑어 회를 이렇게 자주 얻어 먹을 수 있게 되니 우리 또한 lucky lucky lucky가 아닐까요, 여러분? <laughs> 정말 감사해요. 브루스님, thank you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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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예요. 복 많이 받으세요. 브루스님 보세요. 화면에. 정말 요번에는 많은 분들이 오셔서 회도 잘 드시고 또 남은 음식들을 바리바리 싸 가지고 가셨답니다. 아, 정말 너무 행복한 이 모습을 브루스님도 와서 봤어야 하는데. <laughs> 그리고 숨은 천사분이 또 계세요. 또. <laughs> 매번 파티 때마다 정말 야채를 원하는 대로 가지가지 챙겨주는 우리 농장 언니. <laughs> 샌디에고에서 lucky 농장하는 언니 덕분에 김치도 잔뜩 해서 김치 나눔도 하고, 그리고 그 김치 두었던 묵은지 볶음, 그리고 짠지 무침, 그리고 김장김치 볶음, 우거지 볶음 같은 그런 강원도 반찬을 해서 이렇게 파티 때마다 나눠 먹을 수 있게 해줘서 진심으로 정말 고마워요.
농장 언니, 최 사장님 복 많이 받으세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참, 그리고 요번에 파티 때 저희가 가지고 갔던 그 토마토 있잖아요. 그거는 정말 언니네가 그 시중에 내는 게 아니고 고급 레스토랑에만 납품하는 것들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드셔보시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묻더라고요. 이 토마토 어디서 샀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어디서 사야 돼요? 막 이렇게 물었는데 제가 몰랐었거든요. 그냥 그 레스토랑만 납품하는지 알았는데 언니한테 그 얘기를 전했더니 농장 언니가 아니야, 갤러리아 한 군데 들어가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혹시 그 토마토 더 맛보시고 싶으신 분들 LA에 있는 그 갤러리아 마켓 있잖아요. 거기서 판대요. <laughs> 그러니까 그곳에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또 항상 엄마처럼 파티만 있으면 일찍 오셔서 그 많은 야채 다 씻어주시고 설거지도 완전 도맡아서 이렇게 해주시는 우리 강원도 아줌마 빵에 계시는 최양숙 권사님. 아, 진짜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 매번 이렇게 수고해 주시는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파티 음식도 준비만 그렇게 해주시고 드시지도 않고 그냥 가세요. 한 번도 드시지도 않고. 그래서 매번 정말 죄송하더라고요. 고마워요, 권사님. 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 <laughs> 우리 권사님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건강하셔야 돼요. <laughs> 그래야 우리가 오래오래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많이 쌓죠. 그쵸, 권사님? 그리고 우리 강원도 아줌마빵에 계시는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레벨의 잡을 갖고 계셨던 박사님들. <laughs> 박사님들도 파티 때 오시면요, 그냥 꾸준히 일 마다 않고 척척 알아서 너무 잘해주세요. 막 테이블 내고 그리고 의자 내고 먼지 뽀얗게 앉은 거 걸레 빨아서 다 닦아주시고 준비해주시고, 아, 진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아줌마빵에 계신 우리 식구님들 중에 항상 파티 때마다 와서 봉사해 주시는 여러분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 스티브 홍님 오면 정말 와, 진짜 그 힘든 일도 마다 그냥 척척 다 알아서 해줘서 제가 스티브님만 오면 자기 왔구나 <laughs> 그러면서 스티브가 와야지 나는 마음이 편해 막 그러면서 너무 좋아한답니다. 스티브 너무 고마워, 감사해. 그리고 요번에 정말 많이 봉사자님들이 와서 도와주셨어요. 처음 오신 분들도 그냥 팔을 걷어붙이고 생선도 튀겨주고 전도 해주고 부침도 해주고 그 떼약 밑에서 햇빛 막 가리게 그런 것도 없이, 아, 그리고 또 수지가 옆에서 아, 우리 봉사자님들 햇빛 자기가 해봐서 알거든요. 예전에 항상 오면 햇빛 있는 데서 자기가 생선을 튀겨봤더니 진짜 힘들었었나 봐요.
그러니까 우리 봉사자님들, 이나야 모자 좀 없어? 그늘 <laughs> 가려주는 모자? 그러면서 자기가 또 가서 다 챙겨다가 이렇게 씌워주고, 아 진짜 우리 너무 훈훈한 사랑과 정 나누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니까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행복한 추억을 쌓도록 도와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봉사자님들이 음식하면서 시골 잔치 같다고, 아 이렇게 만난 음식하면서 수다하는 시간이 정말 행복하다고, 고맙다고 고맙다고 <laughs> 그렇게 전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뭐 이민 온 지 38년 됐어요. 20 몇 년 됐어요. 근데도 이런 모임은 처음이에요. 정말 고마워요. 막 이러셨는데, 저는 정말 이민 생활 너무너무 바쁘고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도 그 소중한 시간을 내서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더 감사해요. 더더더 너무 감사해요. <laughs> 그냥 자기가 가진 사랑을 한아름씩 가지고 와서 사랑을 나누고 또 봉사해 주시고, 정말 우리 강원도 아줌마방에 계신 식구님들이 최고 최고세요. <laughs> 어떤 분은 금일봉도 주셨어요. 요번에 그 레인 친구분이신데, 아 그래서 제가 막 죽어도 끝까지 안 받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끝내는 주고 가셔서 제가 다음 파티 때 정말 맛있는 거 사다가 또 대접을 할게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강원도민 그 방에서 경동님이 그 소주와 맥주를 기증해 주신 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요번에 하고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파티, 그 다음 파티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주셨어요. <laughs> 복 많이 받으세요, 경동님. 그리고 파김치 너무 맛있게 해온 신디. 아 금방 화면 지나갔다. 신디야 너무 맛있어서 정말 고마워. 그리고 맛있는 거 바리바리 들고 오신 여러분 모두 정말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